월드시리즈 일 차전 다저스 승리의 최신 소식, 교훈. 에스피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 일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 이티. 월드시리즈 일 차전이 끝났고 그 결과는 과대평가되었습니다. 뉴욕 양키스가 십 회 초에 앞서 나간 후 프레디 프리먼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에서 끝내기 만루 홈런을 쳐 팬들을 기쁘게 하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경기 중 업데이트와 분석부터 최종 투구 후의 요점, 각 팀의 다음 계획까지 모든 것을 다룹니다. 바로가기, Takeaways, Live Update. Takeaway, 엘에이 다저스 육, 뉴욕 양키스 삼, 십이 이닝. 다저스, 시리즈 일에서 영으로 앞서. 다저스, 다저스는 공격이 끈기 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 꾸준히 진출했습니다. 월드시리즈 일 차전에서도 다시 한번 그 모습을 보였습니다. 육 회와 칠 회의 프리미엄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아웃이 없는 상황에서 주자를 득점 위치에 두었음에도 득점 없이 나갔지만 마침내 십 회에 돌파했습니다. 재즈 치숄름 주니어는 전반전에 양키스를 위해 득점을 만들어냈고 싱글을 치고 두 개의 베이스를 도루하고 그라운드아웃으로 득점을 올렸지만 다저스는 바로 반격했습니다. 그들은 원아웃 일 루와 이 루의 주자를 두고 알렉스 베르두고가 펜스를 넘어 멋진 캐치를 한 후 두 주자가 모두 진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만루 상황에서 프레디 프리먼을 보내 그가 끝내기 만루 홈런을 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프리먼의 오른쪽 발목 염좌는 한 달 내내 문제였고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의 페넌트 결정전에서 선발 라인업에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의 일주일 동안 회복할 시간을 가졌고 게릿 콜과의 경기 때문에 라인업에 그가 필요했던 일 차전에 들어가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플레이오프 내내 프리먼의 강인함은 팀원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밤에 그것은 곧 예상치 못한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엘든 곤잘레스. 양키스, 아론 분 이십 회 말 원아웃 상황에서 네스터 코르트에게 공을 주기로 한 결정은 여러 가지 면에서 분석될 것입니다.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양키스의 가장 뛰어난 좌완 구원 투수인 팀 힐은 플레이오프에 칠 번 출전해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자책점 일 점을 내주었습니다. 그는 에이엘씨에스에서 오 경기 모두 투수로 나섰습니다. 코르트는 왼쪽 팔뚝에 굽힘근 염좌가 생겨서 구월 십팔 일 이후로 투구하지 못했습니다. 오 주 동안 투구하지 않은 선수에게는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알렉스 베르디고가 좌측 필드 라인을 따라 관중석으로 훌륭한 캐치를 해서 코르트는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원아웃 차이로 따라잡았습니다. 하지만 패스트볼을 던지고 있던 프리먼 이 패스트볼을 받아내어 흥미진진한 야구 경기를 끝냈습니다. 호르헤 캐스틸로.